트윙키 이미 유명하죠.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건 물론이고 영원한 미국의 상징물 중 하나로 밀레니엄 캡슐에 들어갔을 정도니까요. 유명세는 더 말하면 잔소리니까 그만하고, 이 트윙키 미친듯이 달고 기름진 불량한 맛으로도 유명하잖아요. 아니 뭐 얼마나 달길래 라는 생각에 지난번 딩동, 팝타르트에 이어서 트윙키도 직접 먹어보려고 해요. 근데 트윙키의 스폰지 같은 겉모습을 보니까 한국에 있는 어떤 과자가 떠오르지 않나요? 바로 카스타드. 이 트윙키와 마찬가지로 빵 속에 크림이 들어있는 형태인데 둘 다 먹어보고 가볍게 차이를 느껴볼게요. 자, 먼저 카스타드 열 개 들은 거 사천칠백 원에 구매했고 겉보기에는 트윙키랑 비슷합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요 크림, 카스타드 크림에는 달걀과 우유가 들어가요. 그리고 카스타드 포장지에 알씨이 공법을 사용했다고 강조되어 있는데 이거 그냥 리얼 카스타드의 줄임말이에요. 달걀에 유크림, 메이플 시럽, 백포도주 넣고 브랜디 향과 카스타드 향을 적절하게 섞어서 만든, 한마디로 정통 카스타드 크림의 맛과 질감을 최대한 구현하려 했다는 점을 어필하는 것 같아요. 크림만 떠가지고 한입 먹어보면 음, 맨 처음 혀에서 녹을 때는 기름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데 그 뒤에 오는 향이 포근해요. 카스타드 특유의 슈크림 같은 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 빵이랑 다 같이 먹어보면 이 처음에 빵이 살짝 건조한 듯하지만 그 사이로 크림이 스며들면서 빵 자체가 가지고 있던 달달함이 크림의 향을 더 살려줘요. 이게 바로 상부상조, 한국인의 정의구나 싶습니다. 자, 이제 미국의 맛을 봐야죠. 박스 겉면은 뭐 딩동이랑 비슷하고 똑같이 열 개 들어있습니다. 크기는 제일 작은 백구십 밀리리터 캔이랑 비슷한데 아참, 가격은 한 박스에 만 이천 원. 지난번 팝타르트랑 같은 가게에서 구매했어요. 이제 한 봉지 슬쩍 까보면 아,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 트윙키를 감싸고 있던 번들번들한 기름이 내 손에도 코팅이 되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접시에 잠깐 올려놨는데 이렇게 기름이 묻을 정도예요. 무서운 마음으로 반 갈라서 크림을 보면 하얗죠? 색깔처럼 바닐라 향이 나는 크림인데 이 트윙키 크림이 처음부터 바닐라는 아니었어요. 원조 트윙키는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었는데 이 차 세계대전 때 바나나 사용이 어려워지면서 하는 수 없이 바닐라 크림으로 바뀐 거예요. 근데 이게 인기가 꽤 좋아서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무튼 크림만 한 입 먹어보면 잠깐 잠깐 이거 입에 들어가기 전에 실수로 입술 한번 터치했는데 기름, 기름져요. 립밤 대용으로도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입 안에서는 금방 녹으면서 풍부하지 않은 크림 향에 기름 같은 미끌거림이 느껴져요. 자, 이번엔 통째로 한 입. 음, 어금니로 딱 두 번 씹으면 빵이 입안의 수분을 쫙 빼앗아가는 동시에 침샘에서 침이 가득 나오고 두어 번 더 씹으니까 단맛이 훅 들어와요. 이 단맛이 점점점 강해지다가 특이점이 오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짠맛이 느껴지고 그 뒤에는 아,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혀가 아립니다. 한 입에 다 먹어서 그런가? 다음날에 두 입에 나눠서 먹었더니 이 빵이 카스테라에 비해서 밀도가 있어가지고 씹으면 약간의 반발력이 느껴져요. 동시에 은은한 바닐라 향이 더해져서 좋은데 심각하게 달콤한 건 똑같습니다.
이건 세 번에 나눠 먹어야겠다. 아니, 예전에 먹었던 딩동은 생각보다 덜 달았는데 이 트윙키는 상상보다 조금 더한 게 그냥 품격 자체가 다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진짜 맛있게 먹던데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 외국인이 웃으면서 불닭 먹는 우리를 보면 이런 기분일까 싶기도 하고요. 이 크림 자체는 크게 안 달았는데 이 빵이 진짜 설탕물에 담갔다가 뺀 건지 엄청 달아요. 이거 우유나 커피, 아무튼 액체 없으면 절대 못 먹습니다. 트윙키의 맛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게 빵이 녹는 건지 내 혀가 녹는 건지 모르겠는 맛. 확실한 건 수명을 깎아먹는 것 같아요. 아, 아침에 팝타르트는 어떻게든 먹을 수 있겠는데 트윙키는 진짜 진짜 단 거 땡길 때 한 번씩 먹을 것 같아요.